예, 할렐루야. 예, 날씨 추운데 이렇게 오신 여러분들, 예, 환영합니다. 예, 우리 계속해서 아멘으로 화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 내 죄를 지시고 십자가 지셨으나 사망 권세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예, 우리 영어 표현이 있는데요. 예, 영어 표현 보시면 예, Christianity does not explain resurrection. 기독교가 부활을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 예, Resurrection does Christianity. 부활이 기독교를 설명한다. 그러니까 부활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죠? 예, 우리 성탄이 있고 우리 부활절이 있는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 어떠신지 모르겠는데 아직도 성탄이 막 더 중요한 것 같은데, 그죠? 예, 그런데 이런 표현들이 또 있고요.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왜 그런가 한번 생각해 보니까요, 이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주일마다 팜스프링스 가는데, 이게 소리가 팜스프링스 가는데 이제 돌아오면서 배가 출출하면 종종 들리는 곳이 인앤아웃. 예, 들어가도 복받고 <laughs> 나와도 복받고. 예, 지난 주일도 집사람도 배고프고 저도 배고프고 인앤아웃을 갔어요. 예, 인앤아웃을 갔습니다. 예, 그랬더니
아니, 마이크를 좀 이렇게 좀 떨어져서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하고 앞으로 떨어지고, 예, 이렇게 가는데 뭐 주차장에 차가 좀 적다 싶었는데 여기 드라이브 스루는 여전히 가길래 이렇게 갔더니 거기에 We are closed on Easter Sunday, so our associate can celebrate Easter with their families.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저희 집사람이 우리는 배가 고프지만은 이러니까 인앤아웃은 많이 팔아줘야 돼. 그리고 이제 집에 다 왔어요. 이제 라브라 왔는데, 아, 그날따라 또 가스가 미리 넣어놔야 될 것 같아요. 멀리 갔다 왔고 좀 많이. 그래서 이제 카스코 또 라브라 갔는데, 아, 줄이 안 선 것 같아요. 이제 들어갔더니 역시 닫았어요. 아, 제가 이게 목회자가 그죠? 인앤아웃은 그렇다 치고 카스코도 쉬는 것도 모르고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활절이 이렇게 중요한데 생각해 보니까 크리스마스나 holiday를 <laughs> 별도로 쉬고 Easter는 그렇게 안 쉬니까 목회자인 저도 그렇게 착각하고 그렇게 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속한 저희 교단에서는요, PCUSA 교단에서는 지난주만 부활절 그게 아니고 오는 주일, 그 다음 주일, 3주 연속 말씀이 이렇게 딱 정해져 있는데 부활주일을 계속 지켜요.
오늘 우리 알테시아 장로교회 어떻게 하시나 봤더니 부활주일 찬양 계속 하시고, 예, 너무 좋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요, 제가 신학교 다니면서 목사님 이제 안수 보려면 성경고사도 보고 뭐 실천신학, 조직신학 막 시험이 있어요. 그다음에 성서주회 할 때 이 말씀, 이게 본문인데요. 제가 너무 우선 은혜 받았어요. 여러분 이제 부활 그 자체에 대한 얘기도 있고요. 아, 목사님들이 이렇게 말씀 준비하시는구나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요. 그러니까 그 시험이 어떻게 하냐면 원어를 이렇게 딱 던져주고 간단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는 본인이 좀 더 그걸 이렇게 또 막 풀어야 돼요. 그거를 이제 푸른 걸 가지고 어떻게 설교할 거냐 이렇게 준비하게 시키게 해요. 여러분 다음 슬라이드 한번 말씀 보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다 같이 한번 세 구절이죠. 저와 한번 천천히 한번 읽겠습니다. 11절 시작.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14절 시작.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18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니까 잘 했나 확인했는데 11절 보세요. 들여다보니 보는 거 14절 보니까 보았으나 그 다음에 마지막에 내가 주를 보았다. 한국말로 다 본 거예요. 그죠? 거기다 빨간 걸로 해놨어요. 그런데 이게 원어는 이게 한국말로는 보다인데 성경 원어는 이게 다른 거예요, 여러분. 성경 원어는. 그래서 이거 참 제가 너무 은혜 받았어요. 여러분, 성경 원어는 이렇게 보는 거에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그냥 보는 거 뭐냐면 그냥 이렇게 보는 거, 눈으로 보는 거예요. 영어로 see. 아, 제가 이렇게 교인들을 이렇게 보고 뭐 그냥 지나칠 수도 있어요. 두 번째 보는 거는 좀 더 자세히 보는 거예요. 영어로 굳이 이야기하면 여기도 나오는데 look, look carefully나 look into. 그냥 look이 아니고 look into. 좀 더 자세히 보는 거예요. 아, 우리 저기 집사님 늘 밝으신데, 야, 오늘 또 찬양 너무 잘 인도하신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아, 막 밝으신 분이 오늘은 좀 왜 그냥 보고 그냥 보고 가면 모르는데 좀 자세히 보니까 아, 오늘 좀 얼굴이 어두우시네. 그죠? 이렇게. 예. 그냥 보는 것 있고 좀 자세히 보는 거예요. 그죠? 세 번째는 그냥 보는 것과 자세히 보는 것을 넘어서 뭔가 깨닫는 거예요. 뭔가 더 깊이 하는 거예요. Recognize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요. 11절, 원래 1절부터 쭉 있는 건데 제가 그냥 끊었습니다. 1절에는 어떻게 되냐면요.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웠을 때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 돌이 옮겨진 것을 그냥 본 거예요. 그냥 봤어요. 예, 11절. 그 다음에 11절 보니까 이제 무덤 밖에 서서 그냥 울었어요. 예수님 그 몸이 없는 것을 보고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그러니까 처음에는 돌이 옮겨진 것만 봤는데 그거 그냥 엉엉 슬피기만 했는데, 두 번째는 오늘 11절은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여기에 look into 영어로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씀하신지 아시겠죠? 우리의 신앙의 단계가 이제 바로 그러한 것, 예, 그런 것을 이제 좀 이따 말씀드리고, 이제 다시 14절 가서 보니까요. 이제 이게 누가 천사들이 있고 누가 나타났어요? 이제 뒤로 돌아서 봤는데 예수님이 서 계신 것을 막달라 마리아가 보았으나 그냥 본 거예요. 이게 그냥 본 거예요. 근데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했더라. 예수님인 줄, 여기 예수님이 서 계신데 왜 알지 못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깨닫지 못한 거죠. 그죠? 예, 그죠? 그래서 예수님이 동산지기인 줄 알고 마리아가 예수님의 몸을 누가 가져갔습니다. 당신이 그랬어요? 어디에 보냈습니까? 제가 가서 가져올래요? 그랬는데 예수님이 마리아야. 그러니까 마리아가 그때 예수님인 줄 알아보고 라보니 하면서 이게 이어지고, 제자들에게 달려가서 막달라 마리아에 가서 제자들에게 가서 내가 주를 보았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가 주를 보았다. 예, 영어로는 그냥 I have seen the Lord. 예, 그냥 본 게 아니고 I have seen. 예, 현재 완료예요. 뭔가 이렇게 이루어진 거예요. 예, 주님을 보았어. 그냥 단순하게 본 것이 아니고 주님을 내가 알아보았어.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보았어. Recognize 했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오늘 부활에 관한 말씀인데 여러분한테 부활을 믿어요, 이런 거는 그냥 아주 기초적인 질문인 거고요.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내가 주를 보았다. 부제를 한다면 spiritual formation, Spiritual, 우리의 영성이 포메이션, 형성되는 거예요. 신앙이 형성되는 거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돌이켜 보세요. 1, 2, 3이 있어요. 내가 본다. 예배 본다. 그러죠. 그죠? 예배당, 마당 디디고 발 디디고 그냥 간다. 예배당 오긴 오는데 예배 안 드리는 것도 아닌데 안 오는 사람보다는 난데 예배당 마당만 밟고 간다. 예배 보기만 하고 가는 거죠. 그런 경우가 있죠. 두 번째 단계 여러분, 좀 사모한 마음으로 look into, 자세하게 해요. 자세하게 해요. 조금보다 더 발전했어요. 여러분 좀 예화인데요. 오늘 오다가 이제 복음방송 들으니까 슈바 있죠. 슈바 있죠. 아프리카 간 사람. 그 사람 여러분 의사로만 아시는데 그분이 철학 박사, 신학 박사예요. 저희 신학교에서도 그분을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자유주의 신학자예요. 그러니까 저희가 그렇게 배우는데, 그러니까 이분은 look into, 신학자들이 얼마나 연구를 많이 하는데, 그런데 오늘 방송 얘기하는데 그 자유주의 신학자들이 부활은 제자들에게 상징이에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상징으로 그냥 자세히 봤어요. 그죠? 그런데 그 단계로 그냥 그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의 유명한 신학자 이름 얘기해도 돼요. 안병무라는 분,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민중신학 이런 게 있어요. 아주 대단한 신학자예요. 한국에 여러분 좀 더 깊은 얘기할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는 사실 우리 신학이 없고 그런 문제가 있어요. 이제 그거 좀 다른 얘기인데 이분은 민중신학 그래가지고 어떤 상황화하는 거예요. 갈릴리, 예수님은 갈릴리 민중들과 함께 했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 한국의 70년대, 80년대 막 산업화될 때 막 이렇게 노동자들 뭐 그런 사람들 위한다고 민중신학. 그 나름대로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 그거 뭐 다 버릴 건 아니고 제가 무슨 말씀을 하냐면 제가 이제 80년대 그분 강연 때 막 쫓아다니고 그런 것도 했는데 이분이 돌아가실 때 옆에 가까운 사람이 안 박사 예수 믿어? 이제 가까우니까 마지막으로 한번 예수 믿어? 예수 믿어? 질문하고 예수 믿어? 했는데 이분은 유감스럽게 난 안 믿어. 나는 역사의 예수를 믿어. Historical Jesus. 그래서 또 뭐 신학에 뭐 깊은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Look into, 자세히 본다고. 훌륭한 신학자인데 뭐 슈바 있죠. 뭐 한국의 그런 분 자세히 보았는데 아, 예수님은 그 마음속에는 살아있지 않은 그걸 본 거예요.
Spiritual formation 얘기했습니다. 마지막에 막달라 마리아가 처음에는 그냥 무덤에 돌 옮겨진 것만 봤다가 구부려서 봤다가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도 알아보지 못했는데 마침내 내가 주를 보았다. 예, 3단계까지 그렇게 간 거예요. 예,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우리 여러분은 1, 2, 3 어느 단계에 있는지요? 한번 여러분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로 12절, 예, 먼저 10절, 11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부활 믿어요, 안 믿어요? 이런 건 정말 기초적인 거라 말씀했어요. 오늘 10절에 보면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러니까 보는 거예요. 보는 것에 더해서 look into, 좀 더 자세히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그 부활의 참정신에 이르려고 하노니, 3단계까지 하는 거죠. 그죠? 예, 마지막 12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예, 사랑하는 수요예배 교우 여러분, 예, 오늘 우리 말씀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단계에 있는지요? 예, 부활을 믿는다고, 예, 말로는 할 수 있고 그러는데 그냥 부활을 보고만 있는 건 아닌지, 좀 더 부활에 대해서 공부한 것 같은데, 그죠? 그 단계까지 갔는데, 아니면 I have seen the Lord, 내가 주를 보았다. 예, 어떤 단계인지 간에, 예, 마지막 단계, 내가 주를 보았다. 예, 부활을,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2단계까지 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예, 잠시 눈을 감고, 예, 잠시 눈을 감고 묵상합니다. 예, 잠시 눈을 감고, 아, 나는 어느 단계에 있는가 한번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예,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예, 부활주일, 귀한 부활주일 말씀 나누었습니다. 내가 행여나 예배 보고 가는 사람, 예배당 마당 뜰만 밟고 가는 사람 아닌지 행여나 돌아봅니다. 하나님, 제가 잘 믿는다고 하는데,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아직 아니구나. 행여나 그런 단계에 있지 않는지 봅니다. 사랑하는 주여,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참석한 모두 저를 포함해서 내가 주를 보았다, 마리아의 그 체험이 저에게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